자, 오늘은 복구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죽게 되면 특히 쟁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영웅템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알아야 되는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저도 영웅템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레나의 글로브라는 친구고 제가 7강을 띄워서 쓰고 있는데 이게 애매하단 말이죠. 영웅템이 지금 고강으로 가야 되는데 고강이 지금 파탱 고강이랑 봤을 때 옵션이 굉장히 애매해요. 방도 좀 많이 떨어지고 지금 단계에서는 뭐 절대 피해 수치보다 어느 정도 소과금러 이상급 되시는 분들이 핵과금러가 아니라고 가정했을 때 파탱 고강의 효율들이 훨씬 더 좋거든요. 사냥을 할 때는 깡방의 효율이 높기 때문에 이 레나의 글러브를 힘들게 7을 띄워도 뭔가 조금 애매하다? 옵션도 애매하다? 그런 템들이 많아요. 대신에 옵션에서 두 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저는 방어력이랑 마방을 붙였죠. 그래서 나도 이제 영웅템으로 넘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뭐 거래소에 영웅템이 좀 싸게 올라온 것 같아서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팁이 있습니다. 바로 복구 비용인데, 자, 쟁을 하시거나 뭐 죽으실 때 쟁을 안 하시는 분들은 뭐 5번 복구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지만 쟁을 하시는 분들은 잘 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쟁을 하고 있고 죽을 때는 5번 이상 죽게 됩니다. 뭐 한 번 복구하는데 거의 130다이아 정도, 제 레벨 때 거의 뭐 125다이아에서 130다이아 정도를 내고 있고, 골드로 복구하게 되면 뭐 장비는 골드로 복구할 수 있지만 경험치는 골드로 복구하게 되면 경손실이 굉장히 레벨이 높아진 상태에서 경손실이 많이 나기 때문에 결국 다이아로 복구해야 되는 경우가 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 제가 어제 풀라우풀에서 적한테 죽었는데, 자석 돌려 죽었는데 레나의 글러브를 떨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떨궜을 때 복구 비용이 후덜덜합니다. 복구 비용이 무려 골드가 150만 골드가 들어가요. 150만 원이면 엄청난 골드가 들어가고, 다이아로 복구를 하게 되면 1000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강화수가 높아질수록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지금 7강 기준에 150만 골드와 1000다이아의 골드가 들어간다. 엄청난 거거든요. 이거 넥슨이 의도한 게 아닌가. 쟁을 하시는 분들한테 복구비를 좀 많이 더 내게 하기 위해서 좀 의도한 게 아닌가. 너무 복구 비용이 비쌉니다. 이 정도면 리니지보다 훨씬 더 비싼 거예요. 박 터지게 싸우고 결국 게임을 하다 보면 보스를 안 잡게 되면 나중에 spec up이 한계가 오는 순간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중립들도 그렇고 연합을 만들어서 이게 나중에 점점 전투를 하게 되는데, 떨구면 복구비만 150만 원? 7강 기준에. 그럼 예를 들어 내가 영웅템을 3개 끼고 있는데 카우가 돼가지고 3개를 떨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450만원씩 나가는 거예요. 다이아로 복구하려면 3000다이아씩 나간다는 얘기가 되죠. 만약에 3개 기준에. 그래서 과연 영웅템으로 넘어가는 게 효율이 좋은가에 대해서 우리 소과금러, 중과금러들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파탱 고강들의 지금까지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두 번째 맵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녹템 고강으로 방을 펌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뭐 세 번째 맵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파템으로 좀 넘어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봤을 때 파템 고강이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이 복구 비용이 이렇게 많이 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쟁하시는 분들 중에 뭐 강화를 솔직히 영웅템 쓰면 7강 이상 정도는 쓰셔야 이 파템화 그래도 좀 비벼볼 수는 있을 정도의 옵션치가 드는데, 뭐 영웅템을 좀 상향해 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근데 복구비도 너무 비싸기 때문에 좀 낮춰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야, 영웅템을 여러분들이 게임하면서 좀 갖고 싶겠지만 무소과금들 입장에서는 그 복구비가 감당이 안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소과금 이상 쪽에서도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는 거죠. 이것도 패치를 위해서 좀 낮춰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좀 웃긴 게 제가 만라우풀에서 죽었는데 확률적으로 아이템을 떨군단 말이에요. 근데 왜 영웅템만 자꾸 떨굴까? 영웅템을 떨굴 수 있는 그 확률을 좀 높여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넥슨이 확률 가지고 좀 장난질을 많이 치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만라우풀에서 영웅템을 떨군다? 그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죽었을 때도 영웅템들을 더 떨구는 비율이 좀 높은 것 같아. 물론 100% 맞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복구 비용이 후덜덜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니까 이 가격과 강화하는 비용을 잘 생각을 하셔서 영웅템을 계획적으로 넘어가야 된다. 근데 지금 세 번째 맵에서 사냥할 거면 굳이 영웅템을 뭐 엄청나게 빨리 넘어가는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복구 비용도 좀 생각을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르셨던 분들은 뭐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우리 제가 계속 방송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후원코드 JY#7008 입력해 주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쿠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